자, 110번입니다. 오케이. 이게 좀 그래프를 일단 그려야 돼. Y는 이렇게 1 빼기 x분의 1의 절대값 그래프잖아. 그러면 y절편이 이게 y정근선 1 되는 거고, 원래 그래프부터 그려보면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원래 여기 밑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지금 방금 그린 식이 y는 마이너스 x분의 1 더하기 1 그래프고, 이게 위로 절대값 때문에 올라가겠지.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. 올라가면 이 그래프가 y는 x분의 1 마이너스 1 그래프지. 그럼 봐봐. 이제 이 그래프를 x축으로 t만큼 움직여. 움직이면 이렇게 되겠지. 이 초록색 그래프가 이렇게 움직일 거란 말이야. 그리고 밑에 있는 검정색 그래프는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. 그럼 만나는 이 좌표를 원하는 거거든. 여긴 이거. 근데 파란색 그래프는 얘를 x축으로 t만큼 움직였으니까 x 빼기 t분의 1 마이너스 1 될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일단 연립을 해. 여기 있는 이 검정색하고 이 파란색을 연립해야겠지. 양변에 x하고 x 빼기 t를 곱해. 이런 식으로. 그치. 그리고 계산하자. 그러면 정리. 뭔가 계산이 잘못됐다. 다시 한번. x축으로 t만큼이니까 이 그래프가 t 마이너스 1, 그리고 이 그래프는 정리를 제대로 했는지 좀 볼게. 나도 지금 집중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다시 한번 할게. 한 번씩 그릴 때는 좀 다시 한번 다 잡아야 돼. 양변에 x 곱하기 x 빼기 t를 곱하자. X 빼기 t 더하기 x에 x 빼기 t는 x고 마이너스 x에 x 빼기 t 계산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t x제곱 마이너스 tx x 빼기 x제곱 플러스 tx 정리하면 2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tx 더하기 t. 딱 보더라도 인수분해가 안 되게 생겼죠?
음, 그러면 근의 공식 1분의 b 프라임 풀마루트 이거 제곱 빼기 ac t제곱 플러스 1이겠다. 그럼 봐봐. 여기서 내가 풀마 중에 뭔지를 너희가 결정해야 돼. 왜 두 개가 나오냐면 사실은 잘 봐. 내가 여기 있는 초록색 그래프가 원래 이거잖아. 이거에다가 원래 이거잖아. 우리가 절대값 위에만 그려서 그렇지. 원래 식으로 봤을 때 이거거든. 그리고 검정색 그래프 원래 뭐냐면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야. 쭉 내려가고 쭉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그래프거든. 우리가 지금 잘려가지고 여기 있는 뭐 잘려가지고 일부분만 생겼지만 잘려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것만 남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쭉 더 이어지는 그래프라고. 이 말이 있지. 그럼 봐, 여기 있는 초록색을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이렇게 사실 되거든. 이렇게 된 거고 사실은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거든. 그래서 교점이 여기하고 여기 생기니까 원래 그래프에서는 이 그래프 이 점하고 이 점 생기니까 지금 이것도 교점이 두 개가 나온 거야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는 이 점이니까 더 큰 점이라서 플러스가 된 거야. 플러스. 이런 식으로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교점이 y좌표로 x좌표가 아니고 그러면 여기는 이거 이 x를 우리가 뭐 어디에 대입할까? 여기 대입하려니까 좀 귀찮을 거 같고 여기 대입하자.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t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에 t제곱 플러스 1, 2 되는 거고 그 다음 더하기 1 되겠지. 그리고 이거를 이게 ft니까 얘를 t로 나누는 거야. 얘를 t로 나눠가지고 극한을 취하면 돼. T가 0으로 갔을 때. 계산이 좀 쉽지가 않은데 해보자. 위에 거를 통분해주면 계산 암산할게. 이거 1 플러스 t니까 마이너스 2하고 해주면 t 빼기 1 플러스 루트에 t제곱 플러스 1 되겠지. 그럼 이거 곱하면 이게 여기로 가는 거, t로 가는 거 이렇게. 그리고 이 상태로는 0을 대입하면 뭐 분모도 0이고 분자도 0이니까 뭐 안 나오겠지. 안 나오니까 유의화해줘.
여기 t 빼기 1 빼기 루트 t제곱 플러스 1 하는 거야. T 빼기 1 빼기 루트 t제곱 플러스 1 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t 빼기 1의 제곱, 이제 마이너스 2t 없어지고 0을 대입해. 0을 대입하면 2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 돼가지고 2분의 1 될 거다. 결과적으로 100을 곱하면 50이 바로 정답이다.